여기 안 털렸다 안 털렸다 안 털렸다.
야야 안 털렸어?
막, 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. 야 밑에 내려 밑에 내려.
야 쭉 내려 쭉 털어 털어 털어.
<laughs> 야 밑에 내려 여기 내려 내려 내려.
어 여기야 여기 털어 털어.
여기 여기 여기.
야 잠깐 우리 농사해주러 온 거야?
야 뭐야 뭐야. <laughs> 야 혼자 때려 때려 때려.
뭐야 뭐야? 야, 잠깐만. 야 우리 집 털러 온 거 아니야? 사람을 죽이면 어떡해? 쥐돌아. 야! 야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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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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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째봐. 일단 째, 일단 째. 야, 야, 일단 째.
디디
일단 째.
감사합니다. 어 식칭이 반갑고.
어이 족밥들.
지밥들이라니. 개 지밥들이지. 야!
할 말 있어.
야 도둑!
좋은 하루 님 별풍선 오십사 개
도둑냥이들!
기다려봐.
좋은데요.
도둑 아니야.
세이브 멋졌어.
도둑냥이들이잖아.
너네 그거 다른 사람이 훔쳤으면 안 돌려줬어.
쎄. 그거 맞아. 제티야 고맙다. 아니 고맙다가 아니지.
문 조심해.
그래?
오케이.
야 개밤이!
나랑 파티하고 가자.
어?
나는 혹시 모르니까.
빨리 와봐.
그거 바꿔가라고?
자, 우리 이거
알았어.
어? 쥐돌아 왜?
이거 털러 가자.
나 갈게.
애시 어딨어?
괜찮아?
야, 뭐야? 이거 이거 터...
야,
음식 주세요.
집 터트릴 수 있어?
어 가자.
잠깐만. 음식 있으면 너무 좋지요.
근데 이거 보호 돼 있는지 안 돼 있는지 보고 가야 돼.
야, 새벽에 한번 털자. 야, 티엔티 이거 만들기 힘든 거 아니야, 쥐돌아?
티엔티 나 이거 사막 가서 겁나 파밍했어 이거. 헉!
잠깐 여기, 야, 잠깐만 여기 누구야? 털어.
몰라. 야 털어.
야, 생, 야, 열대어라도 가자. 있는 거 다 털어. 야, 야, 보호권 안 쓴 애들이 새벽에 이 시간쯤에 끝난 애들이 좀 있어.
그래.
뭐야?
이 뭔가 수상한데?
어어, 저 맛있겠다, 야. 맛있는 집이다.
이게 누구 집이지? 아니 이게 털려있다. 아씨.
여기야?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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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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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 하나 더 있다. 와 여기 진짜 큰 곳이다.
여기야, 여기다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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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오늘은 여기다. 여기 맛집이야. 야, 여기 근사하다.
잠깐만.
어, 야, 파진다. 야, 야, 안 썼다.
어 퍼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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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퍼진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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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, 파, 파. 저기, 여기 지하 있다. 지하. 야, 야, 상자 개많. 일단 있는 거 다 나무, 통나무.
상자 봐봐. 있는지 없는지. 오 이거 뭐야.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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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야, 잠깐만, 이거 쓰레기 정리해주는 거 같은데 우리가 궤도가 아니라? 잠깐만. 야, 이거 우리 쓰...
<laughs>
오늘 손 좀 더럽혀보자.
우리 만약에 이거 턴 거 들키면 같이 싹 때려야 된다 알겠지? 튀면 안 돼? 아니 아니 그니까 나 버리고 가는 거 아니지?
우린 하나야. 어차피 우리 같은 길드 아니야, 쥐야. 나는 함께해, 무조건.
조언 결의해 빨리 여기서.
오케이. 우린 함께야. 의리!
응. 의리! 됐다 가자.
의리 가자.
왜 보이지? 여기서 보이지? 다 보이지?
야야야, 야, 뭐야?
보이지?
야, 여기 맛있어 보인다, 마을. 오!
그러면 우리 일단은 저기 맨 오른쪽 삼 층짜리 건물 있지?
어.
저 밭, 밭 있는 쪽.
어.
저기로 가자. 일단은.
오케이, 저, 저 캐자.
저기가 제일 높으니까. 간다?
쇼! 할강!
여기 안 털렸다, 안 털렸다, 안 털렸다.
야야, 안 털렸어?
막, 야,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 야, 밑에 내려, 밑에 내려.
야, 쭉 내려, 쭉 봐.
<laughs> 야, 밑에 내려, 밑에 내려, 내려, 내려.
털어, 털어, 털어. 어, 여기야, 여기 털어, 털어.
여기, 여기, 여기.
야, 잠깐, 우리 농사해주러 온 거야?
야, 뭐야, 뭐야, <laughs> 야, 혼자 때려, 때려, 때려.
뭐야, 야, 뭐야? 야, 야, 잠깐. 야, 우리 집 털러 온 거 아니야? 사람을 죽이면 어떡해. 쥐돌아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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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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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째봐. 일단 째, 일단 째. 야, 야, 일단 째.
디디, 힐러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일단 째.
밭들 털리면 이제부터 휴방한다고 했어.
빵! 나 뭐 없었지? 뭐 이런 쓰레기밖에 없었지, 쓰레기. 아, 씨, 아르콘디움 안 돼! 아, 내 돈. 아, 아르콘디움. 너 아프니?
나 갔어?
응? 야, 나 갔어가 아니라, 야, 사람을 죽이면 어떡해. 째야지, 사람 보면 당연히 너 이렇게.
근데 양배추가 한 이, 삼, 사, 오, 오 세트. 양파가
바트길들에 어, 바트네 엄청 착한 데인데?
줌바트 길드?
중립인데, 거기?
진짜? 그럼 다시 돌려주고 올까?
어, 미안하다 하자. 우리
근데 그 사, 그 이건 좀 반반씩 돌려주는 게 어때? 원래 양파하면 반반씩 돌려주거든?
약탈 반반이 아니고, 야, 우리 양파보다 아르콘디움이 더 큰 거 아니냐?
너 아르콘디움 뺏겼어?
뭐 깠는데 그 뺏겼거든? 나머진 쓰레기인데.
아니 너 아르콘디움 왜? 아니 너 뭐해?
난, 나 도둑질.
너 뭐?
도둑질 해갖고 바로 권선징악 당했어.
<laughs> 아니 도대체 아르콘디움을 왜 들고 다니는 거야?
아니, 난 가볍게 털고 짤라 했지. 이렇게 사람한테 걸릴 줄 몰랐지, 내 머리에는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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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아르콘디 그러니까 우리 그러면 다 돌려주자.
일단 오래. 야야, 교무실로 가자.
아니 이거 다 돌려줘. 나 아르콘디움 더 소중해.
응. 일단 일단 오래. 야, 교무실 갔다 올게.
어. 나 나도 가야 되는데.
네?
여보세요?
쓰레기다.
쓰레기다!
쓰레기다!
쓰레기다! 쓰레기다!
농부를 건드리는 쓰레기다!
쓰레기다!
우!
오, 감히 농부를 건드려?
인간 우!
진짜
우! 하루 종일 흙만 묻히는 사람을 괴롭힌다.
<clears throat>
우!
아니, 그게 아니라 저희가 집을 사실 처음에는 아, 아기전이 그 의도로 좀 털려고 했는데 저는 사실 걸려가지고 어 바로 찔라 했어.
아니 근데 그
근데 쥐돌이가 갑자기 간이 부었나 바로 죽이더라고. 그거 보고 어 이거.
죄송 아니 죄송합니다.
같은 팀 아니에요? 쥐돌이랑? 쥐돌이
아니 근데 저는 깨박이가 그랬어요.
아니, 저는 진짜 뺄라 했어요.
깨박이가 하라 했단 말이에요.
저는.
깨박이가.
그럼 일단 와보세요. 그 농작물들 다 가지고, 텀 농작물들 다 가지고.
알겠습니다. 네 알겠습니다.
농작물도 다.
아, 예, 알겠습니다.
저희 흙만 묻혀 있는 농작물들.
털지 말자니까.
아니 왜 네가 턴 다음에 네가 갑자기 막 달려가지고 쏘게. 네가 털다 갖고 내가 턴 거 아니야. 친구 따라 강남 간다더니 지옥을 가버려. 네가 죽였잖아. 난 죽잖아.
야, 의리.
의리! 일단은 저희가 이제 저희가 찾아간 거 다 드릴게요. 그
네, 죄송합니다.
여기 한번 봐줘보세요.
다시 보기 싹 가능.
뭐 다 싱그러지 마라.
자, 일단 양파
이거는 양파.
이
양파 이만큼
아이고,
아주 나쁜 놈이네.
가져왔습니다.
이만큼이나. 그리고
진짜 나쁜 놈이네.
그 양...
깨, 어깨 돌려받고 싶어요, 깨박씨.
그렇게 많았어?
솔직히 말해봐요.
저 열여섯 개 중에 그 열다섯 개 중에 어 열, 열 개 주시면 안 돼요, 경찰관님?
열다섯 개 먹었대요, 저희.
쓰레기, 쓰레기.
예?
안 돼요, 돌아가. 안 돼, 돌아가.
쥐돌이가 노래 한 곡 해주면 반은 더 줄게요.
오케이, 아야, 쥐돌아. 세핑 빨리 불러. 세핑이나? 어?
나는 세핑, 모든 게 다 세핑. 보시 옷을 걸.
종아리 걷어. 쇠국 없어?
없는데.
어. 아니, 아야, 아직도 세핑, 세핑을 일 년째 쳐보고.
아니, 그럼 당신은 뭐 부르는데요? 바다의 왕자 몇 년 동안 우려먹는데요, 바다의 왕자.
저희 그러면은 진짜로 나쁜 의도였지만 사람들은 착해 보이니까 딱 열 개까지만 돌려주고서 보내죠.
아니, 그... 예. 아, 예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저희 진짜 죄송합니다.
조용히 살게요, 조용히.
저희 휴방
꿀어. 그거예요.
꿀어요?
꿀어.
꿀어.
꿀었어요.
깨박아 낙수 간다.
오, 뭐야? 뭐야 이 도둑놈. 얘 여기서도 뺐네?
아 진짜 꼴통들이네. <laughs> 진짜.
누가 이기냐 이러면.
쓰레기 같은 놈. 도둑 도둑년 죽여, 도둑년.
야 이 쓰레기야! 야 이 쓰레기야! 야 이 쓰레기! 야 이 쓰레기!
자, 정의구현 할게. 정의구현 완료. 휴. 정의구현. 역시 도둑년은 잡아야 된다.
고생하셨어요.
감사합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올라오세요.
예, 착하게 살도록 하겠습니다. 도둑질 잡았습니다.
자, 다음 집을 향해
잘 놀러 가요.
네.
잘 놀러 가요. 안녕.
감사합니다.
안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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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 어떡해.
야, 다음번엔 진짜 걸리지 말자.
디코 아직 있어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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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디코구나. 아, 아 고생하셨습니다.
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야, 뭐 이게 무슨 개망신이야.
네가 망신 줬잖아 지금. 아니 근데
야, 그 사람을 죽이면 어떡해? 내가 사람 죽이지. 야, 네가 내가 바로 죽여. 아, 야, 네가 죽였다니까 바로 옆에서 갑자기. 난 갈라 했어.
야, 의리.
근데,
근데 이런 것도 원래 좀도둑이 다 겪는 과정이야.
야, 그러면 우리 저기 여기 가자. 이쪽.
쥐도새도 모르게 털어야 된다. 조용히 털어, 조용히.
여기 한번 켜볼게.
어, 야, 뭐야? 야, 파, 파. 망복해, 야, 파봐.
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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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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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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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
있어?
아, 이거 좀 털어, 이거 좀 털어. 뿌리 내리는.
뿌리 내리는?
어, 이거 하나에 이십 원인가 이백 원인가 그래.
야, 저기 말고 오른쪽에도 또 뭐 있었거든? 와봐봐.
어디, 어디, 어디.
예, 털 거 있어. 야, 이거
근데 왜 너는 손에 피 안 묻혀?
더? 왜, 왜 이래 또? 너가 우리가 그 파트가 다른 거 아니었어? 난 망보기에 너, 너가 터는 거 아니야? 원래 분담이 돼야 돼, 도둑질해도.
빨리 손에 흙 묻혀 빨리.
나 곡괭이가 없잖아. 너가 파야지.
아.
아. 그럼, 그럼 함께 하는 거다 진짜.
야, 인생 한 방이야. 어? 이거 비싼 거 맞아? 뿌리 내리는.
아니 사십 원이라니까?
야, 이거 근데 우리가 도둑인데, 명색의 도둑인데 흙을 훔치고 좋아하는 거 맞냐 이거? 생각해보니까?
아니 흙 비싸잖아. 저거 우리 농부들한테 주면 되는 거야.
농부들이 아니라 흙 몇 개 캤다고 이게.
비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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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 어?
왜? 그냥 털어. 걸렸을 때 째 그냥.
어?
야, 뭐야? 왜 불발이야? 이것도 구라야? 뭐야 이게? 이렇게 우리 폼이 안 나. 어?
변수 발생.
왜? 왜, 왜?
티엔티 막아놨어.
이 서버에서?
어, 티엔티를 못 써.
뭐야 이거? 그러면 구라탄이야?
공포탄이야.
야, 이 못 턴 거야 대체. 야, 갈 땐 가장 구리는 캐고 와. 돈이야 돈.
알겠어.
야, 구리 맛. 야, 여기. 야, 이 집 잘하네. 야, 이 집 맛집이야.
아니 이 집 좋아? 아 진짜?
야, 구리 맛집이야. 구리 맛집. 야, 이 집.
나 위에서 망 보고 있을게.
야, 망보 있어, 망보. 야, 구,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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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집 폼 좋다.
진짜?
기깔나 싶을 거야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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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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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
그쯤 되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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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가 와서 귀한 토큰 준비해. 우리는 괴도야. 흔적을 남기지 않는다. 쬐어?
왔어. 누구 왔다 누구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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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야, 쬐! 해산.
됐어? 야 내려간다 내려간다 내려간다.
쬐어, 쬐어, 쬐.
됐어? 오케이 됐어.
지금
야 방금 방금 진짜 너 뒤에 있었다니까 방금?
좋았다. 야, 우리 우리 베테랑 같았어 요번에. 인정?
진짜.
응. 이거 아무도 모를 거야.
다행이다.
근데 뭘 캔 거야 가서? 호박 캐고. 야,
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.
거창하긴 했는데 뭔가 캔 게 없냐? 청소해주고 온 거 같은데 다시?
아니야.
야, 이거 씨발 돈만 날아가는 거 같아.
연습
우리 삼천 원 귀한 토큰 돈만. 우리 백희님 접는다는데? 호박 삼십일 개 털었구나. 야, 호박 귀한 거야?
너 왜 호박 털었어?
털 게 없던데 호박이라도 털었지.
헐 나는 뿌리 내리는 이십육 개 훔쳤는데?
야, 그럼 뭐 흙, 흙 드려, 드려야 되는 거 아니야?
드리고 올까? 그럼 우리 왜 이거 왜 샀냐 이거? 귀한 토큰 삼천 원.
야, 지금 육천 원 썼어. 귀한 토큰 호박 캐려고 이거. 아휴. 터는 게 없냐? 다 돌려주고 오히려 뜯기고 돈 아르콘디오 뜯기고 귀한 토큰 날리고 다 돌려준 다음 청소해주고 이 뭐하는 봉사하러 왔냐? 먹고 살려면 좀 털어야 될 거 아니야?
일단 심어주고 올까 다시?
개손해봐. 오케이, 야, 심어주고 와. 야.
이거 뭔지 아세요?
뿡뿡이다.
이게 뭔지 아세요? 이게 지금 전문 개도키들만 있는 티엔티입니다.
야, 안 됐다.
티엔티. 터트린다.
터트려?
터트려? 음식 가져와. 터트려?
그거 고장났잖아요.
어?